이번에는 시행규칙의 80조에 나오는 부분인 거고요. 요거의 기출문제는 아니었지만 그거에 대해서 작업장 순회점검이 그 산업법 64조의 도급에 따른 산업재해 예방조치 부분에 두 번째 2호로 들어가져 있잖아요. 작업장 순회점검. 요거 같은 경우는 건설업은 2일에 1회 이상이에요. 근데 다른 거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1회 이상이거든요. 그러면은 어쨌든 이 다른 사업보다는 건설업에 더 자주 하게 되는 거죠. 뭐 다른 업종도 있겠지만 건설업은 2일에 1회 이상, 아까 앞전에 했던 거 협의체 같은 경우는 매월 1회 이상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기출문제였던 그 도급 사업의 합동안전보건 점검은 2개월에 1회 이상이고요. 작업장 순회 점검은 2일에 1회 이상이에요. 요것도 그 필기 문제에 엄청 숫자 섞어가지고 잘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협의체만 일자고요. 나머지 작업장 순회 점검하고 그 합동안전보건 점검은 2예요. 하나는 개월 월당이고요. 하나는 2일. 작업장 순회 점검은 확실히 빠르게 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2일에 1회 이상, 그리고 합동안전보건 점검은 2개월에 1회 이상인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내용 중에 관계수급인은 도급인이 실시하는 순회 점검을 거부 방해하면 안 돼요. 기피해서는 안 되고 점검 결과 도급인이 시정 요구가 있으면 이에 관계수급인은 따라야 하고요. 도급인은 관계수급인이 실시하는 근로자의 안전보건 교육에 필요한 장소나 자료 제공을 요청을 하면 도급인은 협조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작업장 순회 점검은 건설업은 2일에 1회 이상, 또 다시 복습하면요. 협의체는 매월 1회 이상, 작업장 순회 점검은 2일에 1회 이상, 도급사업의 합동안전보건점검은 2개월에 1회 이상이에요. 요게 기출문제였죠.